안녕하세요. 매일 성경통독 묵상을 통한 은혜 나누기의 정선옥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썩은 베띠의 유혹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배경은 예레미야 십삼 장입니다. 예레미야 십삼 장 구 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예레미야 십삼 장의 기별은 남방 유다가 멸망하기 십사 년 전인 여호야긴의 통치 기간에 주어진 기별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십삼 장에서 두 가지 비유를 통해서 임박한 유다의 멸망을 예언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썩은 베띠의 비유이고 두 번째는 포도주로 가득 찬 병의 비유였습니다. 오늘은 십삼 장 전반부에 기록되어진 첫 번째 비유였던 이 베띠의 비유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베띠는 천으로 만든 허리띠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특이한 명령을 하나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베띠를 사서 허리에 띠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하나님께서 그 베띠를 멀리 있는 유브라데 강에 묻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 날 후에 다시 가서 그 베띠를 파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파낸 베띠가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우리가 예레미야 십삼 장 칠 절에 보면 내가 유브라데로 가서 그 감추었던 곳을 파고 띠를 가져오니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베띠는 썩어서 아무짝에도 쓸모 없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비유에서 이 베띠는 제사장들의 예복 위에 두르는 허리띠라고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제사장이 하나님께 제사를 갈 때 입는 의복 위에 단단히 동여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베띠는 매우 중요하고 거룩하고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결국 이 비유에서 이 베띠가 상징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그 천으로 만든 베띠가 썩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베띠가 썩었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으로 또 영적으로 썩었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더 이상 그들을 사용할 수 없게 되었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사용하지 않은 허리띠를 하나 발견했는데 그 허리띠가 너무 많은 세월이 흘러서 이제 썩어서 끊어지는 상황에 됐다면 우리가 그 허리띠를 메고 다닐 수 있겠습니까? 아마 우리는 그것을 당장 쓰레기통에 버려버릴 것입니다. 허리띠로서의 생명은 이제 끊어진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지금 유다가 그렇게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선민사상, 그리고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는 예루살렘 도성에 대한 자부심은 썩은 베띠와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썩은 동아줄과 같다는 것입니다. 허리를 단단히 동여매어 줄 허리띠라고 생각했지만 아무짝에 쓸모없는 썩은 허리띠였고 썩은 동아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유다의 영적 교만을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썩은 베띠와 썩은 동아줄과 같은 교만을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은 바로 교만한 마음입니다. 루스벨이 교만한 마음 때문에 하늘나라의 천사장 자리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교만한 마음 때문에 그렇게 어처구니 없이 무너졌습니다. 이스라엘이 교만한 마음 때문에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유다가 교만한 마음 때문에 무너졌던 것입니다. 우리도 혹시 이 마음을, 이 교만한 마음을 극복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레미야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교만하지 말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성경 역사뿐만 아니라 세상 역사도 교만이 패망의 선봉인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지금 유다는 교만한 마음이 멸망을 향해 다름박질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교만은 남보다 나를 낮게 여기는 마음이기도 하지만 진짜 무서운 교만은 하나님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교만의 마음입니다. 내 능력을 너무 의지하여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도 마치 무엇인가를 할 수 있겠다는 그 마음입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능력을 무시하지는 않을지라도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 있는 마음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그것이 유다 입장에서는 애굽과의 동맹일 수도 있고 그것이 군사력이나 지략일 수도 있듯이 우리 입장에서 보면 재물이나 권력이나 지혜나 지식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썩은 베띠와 같은 어리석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썩은 베띠를 메고 하늘나라를 향해 다름박질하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믿음의 전신갑주를 입고 하늘나라를 향해 다름박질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는 썩은 베띠가 눈에 보이지 않은 전신갑주보다 더 유혹이 될 때가 참으로 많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성경 역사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썩은 베띠의 유혹에 넘어가 눈에 보이지 않은 전신갑주를 버린 경우가 참 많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의 롯의 처가 그러했고, 출애굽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선지자 발람이 그러했으며, 그리고 재물의 유혹에 넘어간 아간이 그러했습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가 그러했습니다. 성경 역사가 아닐지라도 오늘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썩은 동아줄, 썩은 베띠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망하는 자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처럼 성경을 통해 오늘날 우리의 주변을 통해 그리고 내 과거의 삶을 통해 눈에 보이는 썩은 베띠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놀라운 전신 갑주의 능력을 경험하였기에, 알기에 오늘도 썩은 베띠와 같은 교만한 마음을 제거해 달라고 기도해야겠습니다. 하늘 계신 아버지, 내 마음속에 슬며시 들어오는 여러 가지 행태의 교만한 마음이 썩은 베띠와 같이 허망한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교만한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오늘도 하늘나라를 향해 다름박질하는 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저의 어리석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매일 매 순간 썩은 베띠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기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